오늘은 생초에서 마늘 빼올리기 작업합니다. 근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비닐루가 얼었습니다. 얼어가지고 지금 너무 합니다. 비닐루가 얼어가지고 빼올리는데 손이 시립니다. 손이 시리고 지금 마늘에 서리도 내려가지고 모르겠습니다. 마늘이 비닐가 이렇게 비닐 쪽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약간 비닐을 찢어가지고 살짝 살짝 올리면 이렇게 올라옵니다. 비닐 속에 있으면 나중에 마늘이 안 크고 죽기 때문에 이래가지고 빼어 올려줘야 나중에 봄에 잘 자랍니다. 이렇게. 자.